안녕하세요. 빌딩을 잘 모르시는 분들에게 진짜 정보를 전해드려 최고의 선택을 하도록 도와드리는 빌딩의 여왕입니다. 오늘은 마포구의 상가를 소개해드릴게요. 매매 희망가격은 10억 원입니다. 이 상가는 합정역에서 도보로 1, 2분 거리에 위치한 초역세권 건물입니다. 보증금 4천만 원에 월세 290만 원으로 현재 약국이 영업 중입니다. 합정역 상권은 홍대 상권과 함께 서울 강북 지역의 메인 상권으로 불립니다. 특히 국내 최대 상권으로 불리는 홍대 상권이 갈수록 영역을 넓혀가고 있는 가운데 합정역 상권까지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합정역 상권은 양화로, 합정로, 대흥로 및 기타 6차선 도로와 5차선 도로가 상권에 걸쳐 있어 교통 여건이 매우 좋습니다. 여기에 합정역은 2호선과 6호선이 연결된 환승역으로 유동인구가 풍부합니다. 또 양화대교나 강변북로를 통해 마포지역으로 진입하기 위해서 합정역은 꼭 들러야 하는 필수 관문이나 다름없습니다. 이곳은 대규모 오피스타운과 주거 밀집지, 대학가 상권 등이 인접한 서울 마포구의 대표적인 복합 상권으로 일일 유동인구만 해도 약 17만 명으로 유동인구가 풍부합니다. 주변의 홍대 상권, 신흥상권, 망리단길, 메세나폴리스 해형 상업시설 및 합정역 8번 출구 먹자골목까지 인접해 있어 안정적인 집객과 더불어 빠른 상권 확대와 시너지 효과까지 예상되죠. 유망 상권이라 불리는 많은 상권의 공통적인 특징이 있습니다. 바로 역세권입니다. 역세권은 거주지 선택은 물론 수익형 부동산 투자 목적으로 부동산을 고른다면 가장 먼저 고려해야 할 요소입니다. 상업시설의 경우 역을 이용하는 고정적인 유동인구가 있기 때문에 점포 매출이 높을 가능성이 상대적으로 높고 이는 임대 수익 증가로 이어져 투자자들의 관심이 높습니다. 역세권 상업시설은 유동인구가 많고 주변 배후 수요가 풍부하기 때문에 좋은 상권의 조건을 갖추고 있어 현재에도 많은 투자자와 예비 창업자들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다만 역세권 인근 몇몇 상업시설은 임대료가 높아 임차인을 구하지 못해 공실인 경우도 있으니 주의하셔야겠죠. 부동산 매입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저에게 매물 자료 요청을 하시면 본인의 요구에 딱 맞는 맞춤 매물 자료를 보내드리고 상세한 안내까지 해드리는데 이 모든 것이 100% 무료입니다. 매물에 대한 자세한 정보를 원하신다면 빌딩 매물 상담 요청하기를 누르시고 더 많은 매물을 보고 싶으시다면 카페를 방문하시면 됩니다. 빌딩의 여왕 채널에서 유익한 정보를 많이 제공할 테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필수입니다. 다음 시간에 봐요.